1월 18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정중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543장, 찬송 543장입니다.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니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1장 1절에서 마지막 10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8쪽에 있는 출애굽기 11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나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9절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람이 죽은 현장에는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누가 죽었는데 그 앞에서 희죽거리고 웃는 사람은 그 정신이 이상인 사람이죠. 죽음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부르짖게 만듭니다. 이것이 6절의 말씀이죠.
9가지의 재앙을 내린 다음에 하나님이 마지막 기적을 행하십니다. 기적을 행할 때 바로가 아니라 바로의 뭐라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기적을 베푸시는데 누가 거기에 거부를 할 수 있겠고 거기에서 아니라고 손을 들고 반대 의견을 낼 수 있겠어요? 그 또한 어리석은 사람이죠. 사람은 누가 죽으면 부르짖음을 듣습니다. 통곡하는 소리를 듣지요. 거기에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붙잡고 있었던 것에 대한 깨달음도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음은 슬픔뿐만 아니고 깨달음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래서 죽는구나. 이렇게 살지 않으면 죽지 않는구나. 에녹도 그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똑같은 사람이 살지만 하나님이 먼저 구별하시는 것. 죽음을 통해서 죽음 가운데 그 죽음에서 생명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과 생명의 소중함을 모르는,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것이 7절 말씀입니다. 7절을 다시 보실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우리가 똑똑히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은 갈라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택한 백성을 끝까지 생명으로 이끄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이것을 깨닫지를 못해요. 살아보니까 그럽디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끝까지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 11장 1절을 한번 보실래요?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주님은 내보낼 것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저 보시는 대로 1절에 애굽에서 그들을 내보낼 것이라는 겁니다. 쫓아낼 정도로 얼른 나가라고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이게 9가지 재앙이 있을 때까지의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10절을 보실까요? 10절을 보면 9절 10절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만 10절만 보더라도 이 모든 기적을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은 보내게 하시는데 10절에 바로는 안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정신을 차리도록 부르짖도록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게 뭐냐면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재앙입니다. 오늘 그 장자의 재앙을 말씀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죠. 5절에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아들이나 저 이름 모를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아들이나 다 죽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식을 낳아서 키워보면 장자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아시잖아요? 애틋하지 않습니까? 그 자녀가 어떻게 살든 그 자녀에 대한 애틋함이 있는 거잖아요. 첫째 아이에 대한. 야곱도 그랬어요. 야곱도 창세기 49장 3절에 르우벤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장자 르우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다. 그냥 그 첫째만 보면 밥 안 먹어도 배부른 거죠. 의기소침이 있다가도 큰 애를 보면 그냥 기력이 시작이 되는 것 같은. 근데 여러분, 그 장자가 자기가 보는 눈앞에서 죽는 거예요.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런 부르짖음이 여기저기서 들리잖아요. 오늘 말씀도 보면 바로의 장자만 죽이는 게 아니고 아까 우리가 5절을 봤듯이 바로의 장자뿐만 아니라 모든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겁니다. 거기에 부르짖음이 있는 거죠. 6절의 말씀처럼. 그 부르짖음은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 그 죽음을 통해서 네가 깨우쳐야 돼. 무엇이 문제인지, 어디가 잘못되어 있는지 네가 알아야 돼. 우리가 장례식장 가면 그러잖아요. 장례식장 가면은 숙연해지지 않습니까? 거기 가서 막 희죽거리고 고스톱치고 맥주를 까서 먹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죽었대? 어떻게 다 그런 일이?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죽음 앞에서 그 죽음이 가져다주는 깨달음에 대해서 자기가 생각을 해요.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가에 대한 생각을 한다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완고한 사람. 왜 완고합니까? 자기 위에는 없는 거예요. 완고한 건요, 간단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뜻, 상황이 어떻든 9가지의 재앙이 내리더라도, 아니 10가지 재앙이 내리더라도 자기 위에는 없는 거예요. 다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아랫사람인 거예요. 그러니 10번째 재앙이 내려와도 잠깐 슬퍼하고 그 다음에 군사를 이끌고 쫓아오잖아요. 완악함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기를 죽음에만 이르지 않아요. 오늘 11장의 교훈은 뭐냐면, 완악함은요, 자기와 자기의 주변을 죽음으로 이끈다고요. 그러니 더 나이 먹기 전에 깨달아야죠. 내가 게으르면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말씀을 듣고도 콧방귀를 뀌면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저 말씀이 계속 왜 귓전에 맴돌지? 왜 저 목사는 왜 저런 말을 계속해서 해대지? 무슨 얼어 죽을 주님이 언제 와? 조만호 목사 때도 한 얘기인데 귀뚱으로도 안 듣습니다.
온다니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한 사람의 죽음이 나로 하여금 나를 흔들고 깨어나라고 이야기할 때 깨어나야 돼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불신앙의 가정에서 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맨날 보고 배우는 게 제사를 드리는 거니까. 그냥 그저 조상이에요. 인생이 죽은 사람을 섬기는 것에 산 사람이 빚을 진다고. 참 아이러니하잖아요. 그 죽은 사람이 산 사람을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 사고방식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도 조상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됐어도 이게 의식이 바뀌지 않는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죽음은 사람을 흔들어 깨웁니다. 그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어요. 여러분 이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11장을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바로에게까지도 야, 너 그러면 안 돼. 너 여기서 내 말을 들어야 돼. 그래야 너도 살고 네 민족도 살고 우리 다 같이 사는 거야. 그 하나님의 부르짖음이 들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막 바로를 흔들어서 깨우는 거 들리지 않으세요? 여러분? 제가 살면서 짧은, 여러분보다는 짧게 산 인생이지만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누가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자기 말을 그냥 그 답을 하지 않고 자기 말을 하고 끝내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누가 얘기하면 좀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안 들어요. 왜냐하면 들을 마음의 준비가 없는 거예요. 늘 똑같은 거예요. 아니, 오히려 더 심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11장에 와서 바로에게 소리를 지르시는 겁니다. 너 내 말 들어야 돼. 그 하나님의 외침이 11장에 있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끝까지 초지일관 애를 쓰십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9절 10절의 바로는 완악하여 끝까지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12절에 12장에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주의 죽음의 사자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이가 먹어가면 고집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상당히 불신앙적인 겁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 있다면 나이 먹을수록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잖아요. 그것이 무슨 신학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다고 이야기하기 이전에 적어도 완고한 마음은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완고한 마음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주님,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완고하지 않게 해달라. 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을 울려서 주께서 나를 깨우시고자 할 때, 주의 외침이 들릴 때 주님, 내가 깨닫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내 인생의 마지막이 아름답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11장을 읽었습니다. 완악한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은혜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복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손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